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나가요. 시드누아 카페입니다.
어디예요?
아, 여기 되게 그림 같다, 그림 같아.
찍었니? 네.
설악산입니다. 어,
어이, again. 아빠 오면 사는 거 안 된대.
와. 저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산바람. 와, 멋있다. 건배 저거 봐.
진짜 커.
어우, 진짜 크다.
엄마 이거 들어봐.
아빠 듣게, 아빠.
설악산이야?
어디? 지금 우리 지금 지금 설악산이야 우리가.
아, 저게 설악산.
와, 이거 돌, 이거 봐, 돌탑. 돌탑 쌓아놓은 거 봐라.
우와, 이거 어떻게 써놨어?
쌓은 거 봐. 이게 아빠 거,
여기 세 개 써야 되는.
솔지 거. 건비 힘내.
이거?
아니면 아빠 거 위에다 올려. 이 작은 거를. 이 작은 걸 아빠 거 위에 여기다 올려. 작은 거, 작은 거. 됐다. 완성. 그거 안 되나 봐. 돌이 기울어서. 건비는 아빠 거 위에 올렸잖아. 됐어. 사단으로 쌓아서. 성공.
시뮬레이션 나온 적 있어, 아빠?
어.
랑, 라그란지 시뮬레이션. 형은 고무를 찢어. 응? 형은 고무를 찢어.
해줘, 뭐가? 우와, 멋있다. 혜선아!
이거 그냥 찢을 것 같은데? 내 거 업그레이드해서?
와, 멋있어.
아빠 내 거 업그레이드해서 좀 찢을 거야.
아이고. <laughs>
엄마 이거 봐, 다리가
어. <laughs> 어.
아, 이거 엄청. 엄마 거미 빠졌어!
건빈아. <laughs>
시골 상경에서 서울로 상경하는.
야, 기도리, 기도리 꽤 귀여워. 아.
언니 이번에 학교 갈 때 그거 하고 가.
그걸 왜 찍어?
응.
아니, 산 찍는 거야, 산.
찍었어?
사리라고 한다.
어, 살이야, 그게.
그리고 스님들의 사리나 유고를 보관하는 것이 부도. 여기가 스님들의.
어.
더 가야 돼, 앞으로.
음.
갑자기 길이 험난해졌어요.
못 가겠어.
계단이 많아졌어요.
원빈이 잘한다. 언니 무슨 여기 여기 산매 같으네.
건비가 일 등이야?
어.
말끄러기 말끄러기.
어, 건비 고수야?
여기는 얼었어. 가이드님 먼저 올라가세요. 어, 우리 가이드가 먼저 올라가요.
이게 얼었어, 이게? 벌써 바닥이?
바닥이 얼었네?
신기하다.
여기 밤에 그렇게 춥다 소리야.
아이고.
빨리 가.
야속해, 나이가. <laughs>
아이, 안 그래.
건빈아, 같이 가, 건빈아! 건빈아!
쟤 무슨 산에 사는 애 같은데?
건비 없어, 없어. 건빈아, 뛰지 마! 다친다!
건민이 혼자 가.
건비 조심히라, 조심히.
응.
잠깐만.
어디지 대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선생님!
엄마 왜?
흔들바위 도착했습니다.
자기야!
어?
엄마 뒷발이 부서졌어.
<laughs> 이따 고치자, 올라가서. 저기 흔들바위입니다. 스니커즈 먹으면서.
힘든 시간은 왜 느리게 가고 노는 시간은 왜 빠르게 가지?
기분이 어때요?
음, 맛있다.
기분이 어때요?
다시 올라가고 싶지 않은 기분이에요. 음.
기분이 어때요?
힘들었어요.
음, 다시 올라가고 싶지 않은 기분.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아주 기분도 좋고요.
할머니!
너무 좋습니다.
짧게 하세요, 짧게.
좋아요.
<laughs>
전 다시.
여기 대고.
뭐야호. 야! 아!
끝이야? 어, 흘리 야구 안 해?
안 해요.
험비 야구 하면 더 해야지.
야호!
가자.
난 이제 못 가겠다.
빨리 가, 씨, 정신 차리고.
그걸 왜 찍어?
빨리 가. 혼자 가, 이.
레노 으이쇼 하이야 이야.
너 때문에 다 없어졌어. 건비도 없어지고, 엄마랑 할머니도 없어졌네.
나 때문이 아니잖아.
여기 다 어디 갔어?
네, 옆에는 사진.
<coughs>
손자와 할머니가 잘 걷네.
나는요?
너는 송아지 새끼니까.
봤어?
저기 있어요.
아직도 있어?
네, 어, 도망간다,
어디 있냐?
저 올라간다, 저기 올라간다.
도망간다.
저쪽으로 갔어.
갔어?
아. 어.
아, 다람쥐 못 찍었어.
에헤.
근데 저거 움직이는 거 봤어.
네, 또 눈물 나. 그래.
응, 되게 울면서 들어.
아빠 다람쥐!
하고?
다람쥐!
어.
그, 키우면 저거 매운 거 줘서
아, 솔지 엄마 눈물 나, 솔지야.
어.
이렇게 만지자.
앞에, 앞에, 앞에.
그러면 다람쥐가 메론바 먹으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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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제 그만. 앞에 봐, 앞에 봐. 정신 차려.
나. 조선시대다.
아, 절 너무 멋있다.
어, 엄마 저기 호수 봐봐.
호수, 약수터 아니야, 약수터? 아이고, 스님 안녕하세요.
난 여기에서 십 분 걸려.
스님 안녕하세요. 여기 사시는 거예요? 아, 씨. 야, 이거 밑에 있어, 밑에, 밑에 구멍 났어.
이 구멍, 구멍 났어, 밑에. 밑에 진짜 구멍 있었네.
얼라이브 아트 왔습니다.
아빠 저렇게 하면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맞아, 맞아. 얼라이브 아트 왔어요.
유리장이네.
오, 뭐야?
하나, 둘, 셋.
자, 미로를 탈출해볼까요? 우와.
엄마도 해봐.
한번 보여줘봐, 한번 보여줘봐.
어머니, 어머니 먹혔어. 지금 먹혔어. 어머니 먹혔어 지금.
둘, 셋, 됐어.
뭐, 지금 먹혔어. <laughs> 빨리 말해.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해.
살려주세요. Help me.
저는 동영상이에요. 아,
나 처음으로 가야 돼.
빨리 얼른 들어가.
누나 간다! 간다! 누나 저기 한번 봐봐.
시작, 출발.
아, 누나 여기 갈래. 어. 간다. 간다! 고등어!
한번 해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일일구, 이따 일일구 불러야 될 수도 있어. 아,
하나, 둘, 셋.
야야, 건빈아 할머니를. <laughs> 건빈아 엉덩이, 할머니 엉덩이. <laughs> 아,
하나, 둘, 셋.
아. 저는 동영상입니다.
하나, 둘, 셋.
하지만 저는 동영상이었다는 걸.
무서운가 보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어, 깜깜해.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야, 안 보여.
브이에스 김.
엄마 이거 찍을게.
아유, 수! 아이고.
와, 이거 종이학이야, 종이학.
이.
김치.
여기가 확실히 이쁘네, 이게.
흑인이다, 흑인.
왜 그래?
형이 엄마 봐.
헐. 자, 이제 혼자 내려올 수 있을까요, 과연? 전이 내려오는 걸 찍으려고 지금 기다리, 기다린 거죠.
저기를 가야겠다.
아, 못 내려오죠.
아, 엄마 이거 해봐.
저 내려올 수 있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해봐.
아빠 건 동영상이잖아.
동영상이면 안 되나?
뭘로 찍을까?
어머니 일로 와. 저 봐봐, 저 봐봐.
엄마 여기 봐봐.
어머니 햄버거를 왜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아니,
할머니 손잡고 가. 건민아. 할머니 손.
아니, 아니 이거 거울 잡고 가야 돼요.
어딨어?
엄마 잘 찾아봐, 위로.
어,
여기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인가?
뭐야, 어디 뭐 똑바로 안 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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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이쪽 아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나 따라와. 엄마, 내가 앞장설게, 내가. 이쪽일 것 같아.
할머니를 앞으로 보내.
어?
계속 뛰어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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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그러면 나갈 수가 없어. 탈출하려면 어머니 발 놀잖아 지금. <laughs> 더 더 더 더 더 더
뭐야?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laughs> 어머니, 어머니 어디 갔어? 어머니.
그러면 안 돼.
이걸 찾아야 문이 열리는 거야. 문이 하나 잠겨있어. 내려와.
자, 이거 내려갑니다.
아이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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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바로 내려와.
내려오세요. 한 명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려와. 엄마 내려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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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십오 초 동안 매달려 있어요.
아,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준비 시작.
아, 실패.
엄마 실패, 실패했어.
일, 이, 삼, 사, 오, 아. <laughs>
우리 따라간다.
할머니 안 열려요.
통과.
할머니 올라가 보라 그래. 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누가 다이빙.
아이고.
매달려서 가는 거야.
아니 잠깐만, 다 다시 누가 밀었어. 엄마 헤엄쳐! 누가?
아, 개판이네 개판이야.
아, 아빠 나 다시 해줘, 다시.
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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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이고 씨. 솔리야, 손 잡아 손 잡아. 여기 개판이야 개판.
가?
아.
먼저 갈게. 나 이거 할 수 있어.
저기
야, 엄마야!
한 명씩 한 명씩.
솔지, 솔지.
나 이거 생각했던 거야. 니 똥꼬!
아니, 어, 얼른 와봐 이제.
아.
아이고.
어허, 어허, 어허.
오, 아!
하지마.
하지, 하지 마봐.
아빠 오게. 어디 오나 보자. 에휴, 틀린 것 같아. 틀린 것 같아. 어허, 틀린 것 같아.
나
야, 네 아빠는 구출해.
거의 다 왔어.
아!
야, 씨 뭐야?
어, 발바닥 아파.
자기야, 마지막으로 가서 한 번 더 도전해봐.
어? 나? 아, 너무 힘든데?
음, 잘할 것 같아.
어, 솔지 될 것 같아. 아, 노다 뒤집어. 어, 될 것 같다.
오, 오, 오,
될 것 같아. 됐다. 됐어.
오,
됐어.
거기 나와, 거기 나와, 거기 나와.
비켜, 비켜. 됐어. 됐어, 됐어.
오,
아이고.
나 깡패가 아파.
됐다.
오.
아.
어우. 불 좀 켜.
여기 불
배터리가 없어요.
점검비.
여기.
어디 할머니 데리고 가야지.
배터리가 없어서 불이 안 켜져.
누구야?
갖고 가, 할머니.
이게 누구야?
잠깐만.
얘 누구냐고? 안 보여.
아! 고개 숙여.
이게 찐이야, 이게 찐.
빨리 와, 빨리 여기.
조심해, 조심해.
여기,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
어.
다들 어딨어?
오씨.
할머니,
빨리 봐.
어.
할머니랑 똑같이 생겼어.
누가 할머니야?
한번 봐봐.
어.
아버님 아니야? 여기 아버님?
아니야.
여기 아버님.
끝났어, 이제? 어씨.
할머니 먼저 가세요.
끝. 아니네. 아이고, 왜 저래. 어머니 왜 저래.
아! 진짜 예쁘다, 관람차. 근데 자기 관람차 지금 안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야?
지금 하는 거다 움직이잖아.
뺑글뺑글 돌긴 도네.
응. 탑딱이.
바다 완전 멋있다.
우와, 우와.
바다 너무 멋있네. 쫙 딱 돌아서.
와, 물 깨끗하다.
관람차 미쳤네, 관람차.
물 깨끗해. 진짜 예쁘다.